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아주 힘든 시기를 좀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포기한 분들도 아주 많을 겁니다. 포기한 분들도 많을 테고 지금 과연 이게 진짜로 맞는 건가, 이런 의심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그런 느낌을 받는 사람들도 아주 많을 겁니다. 아주 많을 텐데, 셀트리온 지금 기업에 대해서 지금 분석이 상당히 많이 오랫동안 진행을 했죠. 셀트리온의 이런 성장성이나 진행 방향, 그리고 셀트리온 기술력, 그리고 스피드, 그리고 또 납기를 지킨 능력들, 거기에다가 바이오시밀러라는 시종을 창조한 거의 창조자죠. 그런 능력, 이 모든 부분으로 봤을 때 이 셀트리온은 무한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결론을 내렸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또 이 셀트리온에는 아주 강성 주주분들이 많습니다. 셀트리온은 정말로 될 만한 회사다라고 믿고 투자를, 그야말로 투자를 하는 분들이 아주 많은 기업으로 또 유명하죠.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날파리처럼 하는 이런 투자자분들도 많겠지만, 근데 그런 투자자분들이 거의 대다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대다수다. 계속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좀 내 생각하고 다르게 흘러가면은, 아, 이 회사 뭔가 문제가 있다, 잘못된 거 아니야? 이상한데? 왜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데, 그렇게 막연하게 주가의 흐름만 보고, 아, 이 회사는 안 될 거야, 좀 내려가면 아, 안 되는구나, 올라가면 아, 이 회사 되는 회사야, 내려가면은 완전 팔랑귀가 돼버리죠. 팔랑귀가 됩니다. 주가에 대해서 주가만 보고 팔랑귀가 돼버리죠. 아, 되는 회사, 아, 되는 회사 맞아, 맞아. 아, 안 되는 회사, 이 회사 안 돼. 아, 되는 회사 맞는데, 에이, 성장 못해. 에이, 성장하는 회사 맞잖아. 에이, 이 회사는 성장 못하지. 예, 거봐, 내 말이 맞죠. 성장 못하냐. 아, 아니네. 에이, 성장 맞네. 나 여기서 다시 사야지. 아, 성장 못하면 다 팔아야지. 그렇게 된 거죠. 아, 이제 성장하네. 성장 맞아. 에이, 성장 못해. 성장한다니까. 아, 성장 못하고 완전히 찌그리는 회사잖아. 이 회사 이제 앞으로 미래가 없는 회사잖아. 계속 주가에 따라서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걸 바로 일희일비라고 하죠. 일희일비, 부화뇌동, 뇌동매매라고 부릅니다. 주식판에서는. 일희일비 하게 되면 바로 이제 뇌동매매 들어가죠. 뇌에서 동하는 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뇌가 동하죠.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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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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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팔아. 여기서 샀는데 내려, 내려, 팔아. 여기서 팔고, 야, 겁나, 겁나, 겁이 나니까 팔아. 뇌가 아주 환히 이제 올라갈 것 같아. 야, 사, 사. 야, 이 되게 뇌가 겁이 난대. 팔아, 팔아.
완전히 뇌동매매 잘못하면은 한 10일이면은 계좌가 반토막, 3분의 1토막, 9분의 1토막 이렇게 나는 거는 한 3개월이면 가능합니다. 3개월 정도 해보면은 이 뇌동매매 달인들은 심하면 마이너스 90%, 3개월도 안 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보통 그렇게 움직이죠. 자, 셀트리온은 뇌동매매 할 만한 그런 기업으로 투자하기에는 잘못 짚었죠, 번지수를. 그런 거 할 것 같으면은 다 망해가는 회사 또는 아주 뭐 앞으로 좋을 거야 좋을 거야 뭐 그러면서 하는 그런 회사들, 작은 시총 작은 것도 있죠. 뭐 그런 거 이제 쫓아다니면서 뇌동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과거 경험치를 좀 보면은 몇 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위기가 이렇게 닥칠 때 주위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처럼 이렇게 확 내려가고 또 여기서 확 내려가죠. 그러면 내가 그렇게 팔라고 했는데 여기서 전문가들 다 튀어나옵니다. 주위에. 자기는 그렇게 못하지만 훈수는 잘 두죠. 모든 전문가가 튀어나와서 옆에 주식을 한 일주일 해본 전문가 나와. 거봐, 주식은 내가 위험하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주식 위험하다 그랬어. 거봐, 위험하지. 팔라 그랬잖아, 여기서. 그러죠. 그래 내려가니까 아, 내가 일주일밖에 안 돼. 나보다도 더 못하네? 지금 여기서 많이 지났으니까. 나 이제 6개월이나 됐는데 주식 나보다도 더 못하네요. 그렇게 되죠. 그런 전문가들이 많이 튀어나옵니다. 그런 전문가 튀어나오는데 이 본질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필요 없고 주가만 오로지 보고 결정을 해버리죠. 자, 그렇게 되는데 일전에 이제 바로 옆에서 이제 같이 일하던 동료가 이렇게 메디톡스를 투자했죠. 이게 된다라는 확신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야 됩니다. 이 회사는 될 거다라는, 정말로 제가 그때 당시에 보기에는 약간 또라이라고 생각해요. 또라이. 왜 또라이라고 생각했느냐? 이제 막 들어온 신입사원이었고 돈이 그렇게 많은 상황도 아니었는데 자기의 뭐 거의 들고 있는 전재산에 가까운 5천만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에. 막 자기가 이제 이렇게 막 알아보더니 이거 될 것 같다. 이건 된다. 된다. 무조건 된다. 메디톡스, 보톡스 대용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좀 비싸게 샀습니다. 비싸게. 보통 살 때 이제 이렇게 잘 될 것 같고 올라가는 때 보통 많이 사죠. 보통 여기에 한 26,000, 27,000 정도 샀는데 그렇게 사고 나서 그렇게 갔다가 이제 쭉 내렸죠. 그러고 이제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내려. 27,000원에 샀는데 13,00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반토막보다 더 많이 빠진 거죠. 반토막보다 더 많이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빠지니까 주위에서 불안한 눈빛과 뭐 그런 것들 있죠. 안쓰러운 눈빛. 그리고 참 안 됐다. 쟤만 보면 참 짠하네. 5천만 원 그거 투자해가지고 전재산 내가 그때 그렇게 팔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라도 손해봤을 때 팔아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말 안 듣더니, 여기서라도 올라갔을 때 팔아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말 안 듣더니 13,700원까지 받네. 아휴, 저 어쩌노 쟤. 큰일 났다. 밥이라도 함께 사줘야 되겠지? 뭐 그랬습니다. 주위 분위기 그랬죠. 끝까지 뚝심으로 버텼습니다. 되는 회사니까. 얘는 되는 회사야. 됩니다. 이건 됩니다. 된다. 계속 이제 이 회사에 대해서만 파고 들어가지고 된다, 된다. 무조건 된다. 그냥 그렇게. 쟤는 약간 또라이가 맞아. 막 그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이제 오랜 시간 동안에 정말 고통의 시간이 1년 내내 고통이었죠. 이때도 1년 내내 고통, 고통. 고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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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 계속 고통이었지만 끝까지 뭐 안 팔면은 손해 아니야. 막 그러면서 계속 버티면서 이제 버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라오니까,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반토막 났는데, 야, 너 그걸 버텼네. 야, 빨리 본전 났으니까 빨리 팔어. 팔아야 된다니. 이거 안 팔면 또다시 이거 이때 맛 봤잖아. 이거 이제 올 거야. 이건 되는 회사, 되는 회사, 되는 회사입니다. 되는 회사. 귀를 기울이지 않았죠. 무조건 되는 회사. 아유, 쟤는 또라이가 맞네. 막 이렇게 됐죠. 근데 또 이렇게 올라가니까, 야, 지금 13,000원에서 4만원 찍어서 4만원. 니 제정신이야? 어? 27,000원 사서 4만원이면은 이게 1년 반 동안에 고통이 있었지만 수익이 얼마에 몇 프로야 도대체. 이 정도 수익인데 네가 이걸 갖다가 안 판다고? 됩니다. 되는 회사. 되는 회사라니까. 되는 회사. 뚝심으로 계속 버티죠. 제가 이걸 다 봤어요. 바로 옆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주위에서 입장이 바뀝니다. 여기서 안쓰러운 눈빛으로 하다가 이제 오늘 배가 아프죠. 이제 사람이면은 배가 안 아플 수 없습니다. 사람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죠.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프죠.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본능적으로 또 배가 이상하게 아픈데 희한하죠. 근데 그거는 잘못된 게 아닙니다. 질투라는 그런 7대 죄악 중에 제일 쓰잘데기 없는 에너지 낭비만 하는 죄악이 7대 죄악 중에 질투라 그러죠. 질투. 웬만하면 질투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본인의 에너지만 소모되고 나쁜 감정만 계속 드는 게 질투죠. 잘 되면은 잘 된다 박수 쳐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되죠.
그러면서 이제 술 한탁 쏴라고, 팔아가지고 빨리 술 한탁 쏴라고. 근데 얘는 이제 생각 자체가 좀 달랐죠. 이건 내 노후 대비 자금이에요. 지는 그렇게 굳건하게 이제 믿음을 가지고. 그러더니 진짜로 되죠. 그러니까 이제 저기에서 뭐 27,000원 주고 샀다가 13,000원 전전긍긍 전전긍긍 하던 때가 저 때였는데, 까마득한 뭐 까마득은 아니지만 한 1, 2년 전만 해도 그랬구나 그랬던 썼는데, 이제는 10배가 올랐죠. 20만원, 27만원 갔죠. 23,000원에 샀는데 27만원까지 올랐죠. 여기서도 또 닥달합니다. 왜 안 파냐고, 왜 너 술 사기 싫어서 안 파는 거냐고. 지금 10배 먹었으면 그거 지금 팔아야지. 이거 이제부터 폭락 나온다. 이제 폭락 나온다니까. 먹일 때 팔아. 이러면서 계속 그래. 40만원 가버리죠. 40만원. 야, 제가 주식 신인가? 이제 이렇게 바뀌어버리죠. 시각이. 이 뚝심을 부릴 만한 회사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특별한 문제가 없죠. 특별한 지금 셀트리온이 이제 얘는 끝이 났습니다. 셀트리온이라는 회사는 역사 속으로 묻힐 거예요. 그런 지금 뭔가가 감지가 되지 않았다. 감지될 만한 게 없죠. 지금 렉키로나 세계 3대 치료제 이제 개발해가지고 세상에 나오기 이제 일보 직전인데 뭐 문제될 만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 뚝심을 발휘할 만하죠. 될 만한 기업이니까. 되는 기업이 어차피 올라갈 기업인데 이런 겁니다. 저런 또 간접 경험도 상당히 지금 크게 또 저한테는 충격파로 다가온다. 근데 저런 부분이 보면은 워렌 버핏이나 피터 린치가 주로 하는 그런 지금 방식이죠. 이 워렌 버핏이 물리기 선수입니다. 물리기 선수. 딱 보고 이거는 될 것 같다, 저평가다 하면은 요럴 때 그냥 뛰어 들어가 버려요. 요럴 때, 요때 들어가서 왕창 사가지고 아이 몰라, 나 몰라, 내리더만 아이 몰라 몰라 몰라. 실컷 더 내렸다, 이 매수여력이 있다 그러면 더 사버리죠. 그게 워렌 버핏 방식. 그리고 이제 한 5년 묵혀버리죠. 보통 기본적으로 3년 이상 가지고 있고 많이 가지고 있는 50년째 가지고 있는 것도 있죠. 묵혀버립니다. 묵혀버려. 그러다 보니까 세계 4위 부자까지 올랐죠. 그러니까 그게 보면은 크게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극소수. 근데 진짜로 저렇게 10배 먹었는데 정말 안 팔 수가 있냐 이거죠. 5천만 원이 5억이 됐는데 그거 어떻게 안 팝니까 그거를. 근데 그걸 갖다가 또 버텨가지고 10억을 만들어내 버리고 뭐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죠. 그런 게 바로 로또입니다. 로또.
근데 이 로또는 노력이 들어간 로또죠. 어떤 노력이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그냥 기다리기만 했잖아. 아니죠. 감정적으로 엄청나게 지금 고통을 많이 받았죠. 고통의 대가입니다. 고통의 대가. 셀트리온 고통 많이 받고 있죠. 나중에 대가 다 받아야죠. 이 정도 심리적 고통 받았는데 지금 고통만 받고 할 만한 그런 기업이냐라는 겁니다. 이게 고통의 대가는 아주 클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믿음에 흔들릴 만한 그 어떤 신호도 잡히지 않았다. 고통의 대가 아주 크게 다가오겠죠. 이 뚝심하고 약간 또라이 기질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 하려면 옆에서 막 손가락질하고 막 난리 나고 막 해도 끝까지 버티고 이렇게 한 사람들이 큰 걸 가져가죠. 큰 걸. 짤짤이 말고 큰 거. 큰 걸 가져가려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이 반드시 필요하다.